안녕하세요. 저는 뮤키와 함께 다이소를 다녀오겠습니다.
와, 20층 실화냐. 아니, 저 얼공대기 싫어요. 라면씨.
가자.
우리 지금 갇힌 줄 알았다. 얘가 와, 어디에 맛있네. 우리는 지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에스컬레이터인데?
아, 그러네.
길을 잘못 왔어. 야, 이러다가 용량 초과한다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이소
엄청 샀어요. 빨리 갈게요. 발만.
노숙자 본썰 풉니다. 노숙자 보셨나요? 아까 전에 내가 산 슬라임. 아까 전에 여기에 슬램덩크 나왔었거든? 뭘 봐.
집에 가서 다이소 깡을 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미리 보기.
짜란.
맞다.
슬리브 부자가 됐습니다.
<laughs> 야. 세라 진짜 힙하게 겁나 잘 다. 뮤키 거. 뮤키 거예요, 이번에. 아, 저도 슬리브 부자 됐어요. 근데 이거 뭐야? 아, 뮤키 거예요. 뮤키 거 얘랑 똑같은 거예요. 갑자기 ASMR 시작. 아이, 야, 근데
에이.
진짜 더럽게 안 돼. 흔들립니다.
스컬.
스컬하다, 진짜. 님들아, 에어캡 부자가 됐어요.
제가 드디어 유행하는 걸 샀습니다.
야, 세라, 내가 뜯어줄까?
드디어 이걸 찾았다고요, 님들아.
아, 저도 라면이한테 하나 받았다고요.
님들아, 나도 이거 샀다. 유행에 늦는 편.
야, ASMR 타임. 아, 잼민이다, 너는. 라면. 아야, 라면아, 이거 집게로 하나씩 보여줘야지. 부르부르 다? 야, 라면아, 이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긴 마이쮸 이렇게 똑바로 돼 있잖아.
응.
근데 뒤를 보면 거꾸로 돼 있다?
응, 맞아.
겁나 답답해. 여기.
부르부르 다?